예, 안녕하십니까. 피와이 세상의 피와이입니다. 오늘은 벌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벌목 부분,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위험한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내용을 다 숙지하시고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그 목표 형태는 뭐였었냐면은 그 나무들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일단 나무를 다 자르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일단 저도 처음 하다 보니까는 되게 힘들었고 다음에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는 너무 엉켜가지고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거의 한 7번, 8번 이상 나무를 잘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다른 그 설비업체에서 여쭤보니까는 거기서는 나무 한 그루당 10만 원을 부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여기가 되게 위험해서 안 된다는 분들이 더 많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랑 제가 아는 동생들하고 같이 해서 그 나무를 벌목을 하기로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됐던 부분인데, 일단은 처음에는 내용을 몰라서 되게 어려웠지만 지금은 이제 방법을 좀 약간 많이 숙지가 됐습니다. 우선 유튜브도 보고 뭐 이것도 보고 자료도 찾아보고 다 해가지고 했었는데, 초창기에는 나무를 유튜브에서 본 방식으로 한번 잘라봤었어요. 한두 그루는 똑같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 약간 기울어지는 것들은 또 제 마음대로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멈췄다가 다시 또 진행을 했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장비빨이 좀 중요하다, <laughs> 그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비 부분도 좀 되게 중요하니까는 그것도 좀 돈 아끼지 마시고 좀 비싼 걸로 좀 사서 진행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 장비에 대해서도 당연히 작동 방법이나 수리 방법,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 능력 이런 것도 좀 인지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현재 나무가 있는 위치를 좀 얘기를 해드리면은, 제 뒤로 보이는 이런 빌라들 있고 건물들 있고 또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또 집이 있습니다. 집이 있고 또 가장 우측으로는 이렇게 그 밭이 있는데, 문제는 사방이 다 이렇게 막혔을 경우에는 그 다른 차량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질 못해요. 보니까 뭐 스카이차나 아니면은 무슨 뭐 그 카고 차량이라고 하죠. 걔네들이 들어와서 원래 그 위에서 엔진 톱 갖다 얘를 자르는 게 정석인데, 걔네들이 못 들어오다 보니까 여긴 전부 다 인력으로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일반 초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 하셨을 경우에는 좀 되게 위험성이 높다고 봐야 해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느 정도 좀 숙지를 하시고 연습을 하신 다음에 올라오신 걸로 하시고, 지금 현재 이 땅에 있는 나무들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제 뒤로 보시다시피 나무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게 기울어져 있는데 이거가 집 쪽으로 또 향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를 함부로 잘못 잘랐을 경우에 집 위로 떨어지고 이렇게 돼서 인명사고가 나게 되면은 그 피해 보상도 되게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인지를 좀 하고선 하셔야 된다고 좀 판단을 합니다. 솔직히 그 어떤 주위 분들 말로는 나무가 다른 집 위에 올라가 있을 경우에 그 지상권이라는 게 있어서 그걸로 해서 그쪽에서 잘라도 된다, 사고가 났을 경우에 그건 자연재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솔직히 서로 피해를 안 주는 게 더 좋은 거겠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긴 했었지만 그래도 좀 빠른 시일 내에 안전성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나무를 다 자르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를 자르다 보니까는 이렇게 나무가 잘 잘려있죠, 여긴요. 잘 잘려있다기보다는 약간 좀 부러지긴 했는데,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나무들이 많이 잘렸습니다. 이렇게 잘린 것도 어느 정도 방법을 익힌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그때 가서 좀 속도가 빨라졌던 건데, 일단은 지금 태풍이나 바람 때문에 이렇게 줄을 묶어 놓은 상태고요. 이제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나무들이 문제인데, 이 기울어져 있는 나무들 같은 경우는 좀 복잡해요. 얘를 하기 위해서 그냥 바로 나무를 자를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뭐 줄을 묶은다고 해서 뭐 해결될 부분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얘 무게 자체 되게 무거워요. 거기에다 또 물까지 먹었으면 거의 한 500? 400? 그 정도의 막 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뭐 들거나 민다? 아우, 그거 되게 위험한 짓입니다. 그래서 가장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는 부분이 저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는 체인 블록이라고 체인으로 해가지고 무거운 짐을 드는 장치가 있는데, 걔를 사용을 해서 반대쪽으로 당겨서 아래쪽을 잘라서 당겨서 잘라서 당겨서 하는 방법을 반복적으로 해서 얘를 안전하게 당겨서 부러뜨리는 형태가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른다는 것도 맞긴 하겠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런 부분 솔직히 금액이 좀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것 때문에 다들 주저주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겠고, 근데 지금 여기 계신 분 같은 경우는 되게 위험성이 높은 데다가 또 지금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희가 직접 막 진행해서 이렇게 진행이 됐던 부분인데, 여러분들께서는 가능하시면은 어느 정도 많이 연습을 좀 하시고, 계속 누누이 얘기하지만 연습이 중요합니다. 연습을 모르시면은 진짜 뭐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한 10번 이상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 지금 가장 핵심적으로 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이겁니다. 줄을 이렇게 묶어 놓은 상태에서 제 좌측으로 뒤에 나무가 보이시죠? 위쪽 최대 길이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걸 한번 확인해 봤어요. 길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랬더니 일반 아파트 5층 높이에 보니까 5층이면 거의 한 15m, 20에서 한 18m, 20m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길어가지고 일단은 길다란 사다리를 하나 구입을 했었습니다. 구입을 해가지고 그거 갖다가 아래쪽에서 받쳐서 걔를 묶어가지고 중간쯤에서 묶었겠죠, 당연히. 근데 조금 아래쪽에서 얘를 잘라가지고 당기는 방식을 썼는데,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저 사다리 보이시죠, 저거? 예. 저 사다리가 꽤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차량으로 이동이 좀 힘들고, 트럭 갖다가 위에나 옆으로 해가지고 걔를 실어서 날랐는데, 이 사다리로 해서 지금 현재 기울어져 있는 나무들 있죠. 저 나무들의 그 중간보다 살짝 위쪽으로 그 개를 묶어 주셔야 돼요. 높을수록 좋긴 한데 높을수록 올라가면 더 위험하기 때문에 바람만 불어도 얘가 자빠집니다. 그래서 저도 떨어져서 죽을 뻔한 적이 한 몇 번 돼가지고 그 때문에 좀 겁을 먹었었는데, 일단 중간보다 높게 좀 묶어 주시고, 다음에 그 줄을 체인 블록에다 연결을 시키고, 체인 블록이라 하면 아까 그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체인이 연결되어 있는 무거운 짐을 드는 장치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1톤, 2톤, 뭐 2.5톤, 3톤짜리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 1톤짜리를 써왔고, 지금 앞으로는 이제 나머지 것들, 제 뒤로 보이는 것들 할 때는 한 2톤짜리 하나, 1톤짜리 하나로 해서 그 삼각형 형태로 얘를 당겨서 쓰는 방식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체인 블록의 먼저 사용법, 다음에 엔진톱의 사용법, 이런 것들을 알아 숙지하시고 알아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얘기하는 대로 진행하시면 되는데, 방금 얘기했듯이 중간 위쪽 부분을 얘를 묶어 가지고 2톤짜리로 해서 얘를 당기고, 다음에 1톤짜리로 해서 얘를 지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얘를 당기면서 아래쪽에서 그 줄 묶은 방향 2톤짜리겠죠? 2톤짜리 방향으로 해서 아래쪽을 삼각형 모양으로 해서 모양을 먼저 자릅니다. 자른 다음에 반대쪽을 조금씩 잘라가면서 얘를 당기셔야 돼요. 처음부터 많이 자르시게 되면은 얘가 바로 부러지든지 아니면은 그 줄 방향으로 얘가 쓰러져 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원하는 방향으로 안 넘어와요, 절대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얘 나무를 자를 때 그 아래쪽으로 먼저 45도, 45도가 아니죠. 거의 한 60도 정도 되는데, 지금 제 바로 옆으로 보이시는 저 나무인데, 예, 이 나무의 그 아래쪽 부분을 아래쪽은 수평, 다음에 위쪽으로 해서 45도 형태로 자릅니다. 자른 다음에 이제 반대쪽에서 저는 대각선으로 잘랐던 거예요. 원래대로 따지면은 이거를 45도 삼각형 형태로 해서 먼저 쓰러지는 방향 쪽으로 먼저 자르고 중간 정도 자르고, 다음에 반대쪽을 살짝 위로 해서 얘를 수평으로 잘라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 힘을 많이 받아서 체인톱이 걸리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45도 방향으로 했던 거고, 이렇게 해서 당기다 보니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원래 그 옛날 그 고전적인 방식으로 따지면은 맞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45도 방향 만들고 다음에 반대쪽에서 수평으로 자르고, 이렇게 해서 쓰러뜨리는 방법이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나무가 많이 기울어져 있고 다음에 위험도가 되게 높고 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저 방법을 제가 쓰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추후에 제가 이거 다 자른 다음에 그 자른 형태를 사진으로 찍어서 또 올릴 건데, 이런 거 봐보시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한번 덤벼보세요. 덤벼보시는데 일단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 장치의 사용법이나 아니면은 무슨 뭐 그 이 나무를 자를 때 그 각도, 방법, 혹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은 좀 숙지를 하고서 진행하시고요. 유튜브에서 보시면은 내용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내용들 찾아보시면은 손쉽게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안정성을 위해서 안전장치 이런 것들 다 착용하시고 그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동안 그 벌목에 대해서 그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뭐 나도 집에서 나무를 좀 잘라야 된다 하시면은 이렇게 작은 부분은 좀 연습을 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